콜라 좋아하세요? 콜라?
아, 콜라 좋아하죠.
예, 저랑 콜라보 한번 하시겠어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매치매치의 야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어디 나와 있는지 아세요? 여러분 깜짝 놀라실걸요? 야구하는 사람들이 늘 예, 카페 들어가 보는 곳. 하지만 저는 직접 제품이 있는 야용사 본점에 왔습니다. 여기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view 보세요, view. 아, 와, 너무 너무 좋은 게 눈에 띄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우와. 자, 오, 태극기. 이게 태극기 에디션인가요? 예, 그거 같기도 하고. 와, 예. 역시 야용사 하면 글러브라는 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물론 중고 글러브도 유명하지만 그만큼 새 글러브가 이만큼만. 신발, 자, 포인트와 이조잔디와 네, 신발도 있고요. 액세서리류 이쪽에 벨트도 있고요. 사실 사회인 야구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새 제품, 예, 보기만 해도 막, 오, 김도우 선수 엄청 크네. 유니폼도 있고요. 야용사 대표님 아니세요?
아, 예, 맞습니다.
제가 많이 뵀어요, 유튜브에서.
아, 그래요? 아니, 네.
아, 저는 매치매치 혹시 아시나요?
아, 예, 들어봤죠.
아우, 감사합니다. 매치매치의 야천이라고 합니다. 야천.
아, 야천.
야천.
예.
어, 야용사가 근데 무슨 뜻인지 한번 확실히 모르시는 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뭐 야구하는 용사인가요?
아,
아니면, 예.
그 모르시는 분들은 되게 많이 치- 장명을 하세요.
아, 아, 네네. 그러니까.
야구를 사랑하는 뭐, 뭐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도 있고, 절 이름이냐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고.
예, 야구를 사랑하는, 아, 그러네. 야용사, 절 이름이냐.
<laughs> 근데 이제 그 카페 이름을 따서 약자로 쓴 게 야용사예요.
네네. 예. 네, 네. 하루 종일 아마 되게 바쁘실 것 같아요. 어, 아, 요즘 물론 좀 특, 특수한 상황, 특수한 상황이긴 한데, 예.
요즘 안 바빠요. <laughs> 요즘은 이제 한가합니다.
아, 네. 아, 그럼 이럴 때 유튜브 한번 도전해 보시죠. 유튜브 화면에 되게 잘 나오시던데.
아, 근데 뭐 저 하고 싶긴 한데 능력이 안 돼가지고.
아, 네네. 아니요, 근데 워낙 또 경력도 많으시고 경험도 많으셔서 그냥 그 야용사 대표님이 뭔가 이야기하면 벌써 다 신뢰가 올 것 같고 막.
예, 근데 잘하, 잘하시는 분들이 안, 또 이렇게 많이 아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예. 네. 저도 사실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저랑 같이 한번 콜라보로 한번, 예.
음, 그, 근데 하시는 거 보니까 되게 오래 하신 것 같은데.
아니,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 중이고요.
아, 그래요?
저랑 콜라, 혹시 콜라 좋아하세요?
프로가, 프로같이 보이려고 이렇게 하신 거예요?
콜라?
아, 콜라 좋아하죠.
예, 저랑 콜라보 한번 하시겠어요?
아, <laughs> 아,
네. 아, 저도 콜라를 좋아하기 때문에 같이 한번 저, 어, 대표님 같이 해주시면 저도 구독자도 많이 늘 것 같고, 또, 네.
제가 구독자가 없는데 늘지 않을걸요?
아니요, 야용사 대표님 이름만 걸어도 벌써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실 거기 때문에.
하고 싶었던 부분이 있어서, 예, 예, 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막상 이제 하려고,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가졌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정말 그러시면, 네, 네. 예. 어, 그렇죠. 누구나.
저뿐만 아니고, 예, 대신에 이제 뭐 시작하려고 그러면 뭔가 새로운 걸 시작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좀 두려움도 있고,
음, 사실 용품 쪽은 잘 모르고요. 아까 야천, 야구 천 게임 정도 하다 보니까 사회인 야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정말 누구보다 잘 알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얘기를 드리고 싶어서 이제 시작을 하는 거여서, 그러면 제가 모르고 있는 또 부족한 부분을 대표님 채워주시면 전 너무 좋, 좋을 것 같아서 닉네임 하나 만드시고 바로 시작하시죠.
음, 네?
저는 야천입니다.
닉네임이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좋을까요? 야자 붙이셔가지고 저,
제가 카페 닉네임이 야구사랑인데, 예, 줄여서 그럼 야사로 할까요?
아, 야구 사랑. 예. 야사 너무 좋네요. 야사.
예.
아, 그럼 야천과 야사가 같이 콜라보로.
아, 네네네.
예. 아, 정말, 정말로요, 정말로요.
아, 예.
회장 하시는 거예요?
아, 예, 예.
야천!
야사!
크로스해서 한번 꼭 앞으로 재밌는 방송 꼭 만들어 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여러분과 함께 앞으로 야용사 대표님을 모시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예, 구독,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예, 아직 어색하지만 앞으로 한번 기대해 주시면, 자, 구독!
이렇게, 아, 좋아요? <laughs> 이렇게 해야죠. <laughs> 처음은 이런 거죠. 좋아요!
예.
<laughs>